지금 나와 있는 곳은 제주시 구좌읍 월정리에 나와 있습니다. 제주시 중심으로 봤을 때는 동부지역에 해당하는 곳이고요. 그리고 토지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 위치이고요. 어, 토지 안에서도 바다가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건축하는 곳들이 주변에 있고 도로가 넓죠. 차 두 대 교차 충분히 가능하고요. 주변을 보시면 이렇게 건축허가 뭐 이미 공사를 하고 있는 데도 있고 이미 건축이 되어 있는 곳들도 있고요. 전원주택들이 요즘 좀 들어오고 있는 그런 신흥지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도로가 넓어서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시원합니다. 분위기도 좋고요. 지금 오늘 소개할 토지는 이 토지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밭이 갈아져 있는 이 밭, 그 안쪽 밭, 그리고 이쪽 도로, 도로에서 굉장히 길게 잘 물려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그리고 이 토지는 장점이 여기에서 다시 진입할 수 있는 그 폭이 육 미터 정도 되는 그 진입로가 또 있습니다. 어, 토지 그 모양은 S자로 모양은 그렇게 생기긴 했지만 이것도 폭이 넓기 때문에 진입로로 충분히 사용 가능하고요. 이쪽 도로를 사용을 해도 되고요. 그리고 바다가 넓고 기반시설이 들어와 있고 여러모로 좋은 장점을 많이 갖고 있는 그런 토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 안쪽으로 들어가서 좀 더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저쪽에서 촬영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로 안쪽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보시면 지금 앞에 보이는 이 토지고요. 어, 전체적으로 평지고 편안하고 어, 주변에 나무들이 많아서 에워싼 듯한 그런 약간 요새의 느낌, 음, 분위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도로에 접한 부분 굉장히 긴 편이고요.
그리고 전원주택들이 주변에 들어와 있고 계속 건축들을 하고 있는 그런 위치다 보니까 앞으로 어, 투자용으로도 조-, 좋을 것 같고요. 또 전원주택 단지나 타운하우스 이런 것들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바다가 보이는 위치이고요. 지금 눈앞에 보이는 것은 저류지입니다. 아, 그래서 앞에, 어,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건물이 들어오거나 이럴 만한 곳이 아니기 때문에, 음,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뒤쪽에 전원주택들 들어와 있는 전원주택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서 있는 곳보다 안쪽이 높기 때문에, 음, 안에서는, 안쪽에서는 바다뷰가 더 시원하게 잘 보일 것 같습니다. 그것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지목은 전, 매매가격은 아래 제목을 클릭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